야, 마스크 벗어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인사합시다.
안녕하세요.
자, 강산의 친구들, 우리 오늘 관악산에 왔습니다.
화이팅!
우리 관악산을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우리
동네 만들어.
어? <laughs> 우리 그 연휴 때 먹은 살들을 빼러, 자, 출발!
멘트가. 출발.
출발!
출발!
출발.
아, 얼뚜. 이야, 자, 보시겠어요? 아니에요.
저건 무슨 바위야?
아, 요거는 나도 모르죠. 어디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 험난한 길을 우리 벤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빨리 올라와.
야, 그거 같아. 자체 그 스누피 같아.
빨리 올라오라니까.
자체 스누피. 오. 오.
타다다다다다 찍어야 되는데.
오. 이걸 밑에서부터 계속 찍었어야지.
그러니까 빨리 말해.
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냐?
얘 찍고 있네.
이거 아니?
오케이. 아유, 이 말 많은 사람들하고 살려니까 힘들어.
지랄이래. 내 동영상 찍을 때 말을 안 해야 되는 거냐 그러면? 그러니까. 말하지 마.
그래,
야, 입 다물어?
떠들어.
이게 나중에 보면 되게 웃긴다. 지웅이 잡는 두 여인.
욕 한 판 해줘.
시원하게? 응? 설마지.
아, 산을 잘 타네.
예?
산을 잘 타.
아니요.
응? 얼굴도 잘생겼고. 그치. 우리 방에 에이스 하면 되겠는데, 이제 앞으로.
체력이 약한 편이에요.
아, 아닌 것 같은데. 체력이 약하대. 내가 볼 때, 우리 밴드에서는 거의 뭐 상급 들어갈 것 같은데. 에? 체력이 약하대, 본인이. 자, 우리 2021년을 맞이해가지고, 우리 벤친들한테 한 말씀.
건강하세요. 행복하시고요.
그쵸?
바이바이. 반가워요.
그래.
올해 목표는 한 달에 한 번은 꼭 등산 오기야.
아, 오케이.
약속이야.
건강합시다. 강산의 웅자예요.
여긴 PD예요. 네. 자,
여기 뭐야, 여기?
헬기장, 헬기장. 자, 우리 관악산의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앞으로 50m만 더 가면 도착한다는 사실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같이 가시죠.
완전 아파트네요.
힘들어요. 우리 동생님은 오늘 산행이 어때요?
무난합니다.
다들, 이렇게 다들 서 있어요. 사진 찍으려고. 자, 우리도 그래, 줄 섭시다. 자, 강산의 친구들 내려갑시다. 하나, 둘, 셋, 점프!
둘, 셋, 셋!
네, 밑에도.
수고했습니다.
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원점일기 잘 다녀왔습니까?
네.
네, 자, 뒤풀이 하러 갑시다. 고고!
힘들어 뒤지는 줄 알았어요.
도착 심하시.